혹시 가볍고 강력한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레노버 이천이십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 일오 아이 에이 에이치 팔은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인텔 십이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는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며 일상적인 작업은 물론 고사양 프로그램도 원활하게 구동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노트북으로 새로운 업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